반갑습니다. 본류대TV입니다. 일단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인사를 먼저 한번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침에 촬영을 계속 쭉 하고 있다가 이제 물이 만조 시간에 들어오면서 물이 섰습니다. 서서 잠깐 이제 주변 정리도 좀 하고 다시 낚시를 하기 위해서 정리를 한 다음에 상황 확인차 또 캐스팅을 한번 했습니다. 근데 하면서 또 <laughs> 미끼는 달아야 되겠죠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카메라를 켜고 하면 되는데, 일단 뭐 물 자체가 고기가 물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서 여기를 한번 찍어 보면서 한번 훑어와 봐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그 지금 낚시하고 있는 자리에서 약간 우측에 여가 하나 있습니다. 그 자리 뒤쪽으로 해가지고 던져서 확인을 해보니 아니나 다를까 물이 아예 안 가더라고요. 아예 안 가는 상황에서 밑밥은 뭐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살살 끌어오는데 갑자기 거기서 당기는 순간 확 차고 나간 입질에 한 마리를 받았습니다. 한 마리 받고 짧지만 주변 지인분께서 또 촬영을 해주셔서 일단 영상은 남겼는데 올린 녀석 사이즈가 굉장히 실한 녀석입니다. 예, 대물급 감성돔이고 첫 수를 일단 대물급 감성돔을 시작은 했는데 완벽하게 제가 촬영해서 보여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스럽습니다. 하지만 오늘 3시 철수고 3시까지 날물이 진행되고 현재 내린 자리 기준으로 날물에 물이 조금 더 좋은 그 느낌이 있습니다. 요 앞에 낚시했던 그 같은 포인트인데, 그래서 날물로 돌아서고 나서 본격적인 낚시를 하면서 다시 또 몇 마리가 물어준다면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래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시작하는 채비와 장비는 늘 똑같죠. 1.2에 53대 릴 3000번, 원줄 3호, 목줄 2.5호로 지금 낚시 중입니다. 바늘은 감성돔 전용 바늘 3호로 마무리를 했고, 지금 아까 물이 엄청 강해서 3호 반유동으로 하다가 일단 안 바꾸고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수심 16m 정도 주고 낚시를 하고 있고, 이 포인트는 우측으로 우에서 좌측으로 가는 물에 지금 정면에 한 30m 넘게쯤에 보시면 이 걸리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뒤쪽으로 어초가 형성되어 있는 걸로 제가 들었는데, 거기 있는 고기들을 집어를 시켜서 잡는다 보시면 됩니다. 이쪽 미조권 낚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. 기본적으로 장타 캐스팅이 되어야 어느 정도 고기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좀 올라갑니다.
자, 이렇게 지금 정면에 햇빛이 있어 가지고 찌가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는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겁니다. 찌가 안 보이니까 어떻게 낚시를 하지, 불편하다. 하지만 조류가 안 가는 상황이거나 조금 애매한 상황 같은 경우면은 몰라도 지금처럼 조류가 잘 가주는 상황이면 이렇게 햇빛이 있어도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됩니다. 물 가는 방향 반대로 캐스팅하고 밑밥도 잘 얹어 주신 다음에 채비 가는 방향대로 줄을 조금씩 주면서 뒷줄을 손가락으로 견제를 계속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손의 감각도 예민해지겠죠. 그 상황에서 입질이 들어오게 되면 정말 뭐 수심을 잘못 맞췄다거나 하지 않는 이상 보통 원줄을 시원하게 다 들고 갑니다. 견제 동작이 일어난 직후에 바로 가져가거나 견제 동작 과정에서 입질이 들어오기 때문에 원줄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원줄 관리를 잘 하시면서 낚시를 하면 큰 문제 없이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물이 전반적으로 좀 센 날이라서 그런지 물색이 며칠 전보다는 확연히 좀 탁해졌습니다. 조금 덜 탁하면 좋을 건데 <laughs> 사람 욕심이겠죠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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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자, 이것도 씨알 괜찮습니다. 자, 이것도 입질이 굉장히 미약합니다. 와, 엄청나게 많이 먹여가지고 입질을 받았습니다. 자, 오, 이거 씨알 좋습니다. 이것도. 자, 다 올라왔습니다. 아, 이 녀석도 엄청나게 야, 입질 왜 이렇게 약하지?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왔어. 입질이 왜 이렇게 약하노? 자, 다 올라왔습니다. 자, 이것도 감성돔이죠. 으쌰. 자, 자, 입질이 엄청 약합니다.
물이 조금 수온이 떨어졌는가 거의 제자리에서 물고 있는 듯한 그런 형태의 입질을 보여줍니다. 자, 이것도 한 40cm 중반급의 씨알 좋은 감성돔입니다. 연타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옥수수 미끼 입질을 받았는데 입질이 정말 바닥권 잡어 입질처럼 물었다 놨다 물었다 놨다를 반복하는 과정에 조금 더 잠기는 순간 챔질했는데 입술에 살짝 걸려 있습니다, 바늘이. 자, 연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어줄지. 물이 수온이 갑자기 좀 떨어진 게 원인인가 엊그제처럼 시원한 입질이 없네요. 지금 수심을 약 50cm 정도 올리고 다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오늘 낚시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도 일단 하루 더 일정이 있는데 내일 오후에 비가 잡혀 있어서 좀 일찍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대신에 또 여기 말고 다른 포인트에서 또 좋은 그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사이즈로 그래도 두 마리 얼굴 확인하고 제가 엊그저께 바늘 불어먹은 녀석인지 몰라도 그래도 좋은 녀석 만나고 돌아갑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찍었어요?
어.
자, 남해 목과도에서 만나는 씨알 좋은 감성돔 두 마리입니다. 계측 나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왔다! 왔습니다, 한 마리. 아, 씨알 좋은 녀석입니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씨알 좋습니다, 이것도. 통발에만 걸리지 마라. 자, 바닥에서 떠나 일단. 그렇지. 자, 떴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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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와, 와, 저 통발에 날아갔는가 보다, 또. 와.